자, 데미지가 현재 주문력 구천구백팔십육입니다. 칠 티어였으면 좋았을 텐데 칠 성이 아니라 육 성이라도 조금 아깝네요. 그러면 보스 체력은 만 팔천이거든요. 과연 어떻게 플레이가 가능한지 갑니다. 맙소사 <laughs> 타노스인가요? 와, 숫자 뜨는 거 봐. 이야, 이야. <laughs> 허수아비 쾌감이 상당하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킹갓캐슬. 신규 캐릭터가 하나 나왔죠. 카나크, 검은 혼의 사역자. 자, 각성기는 적이 사망시 가지고 있던 저주 횟수의 사십 퍼센트를 다음 대상에게 넘긴다, 이런 거고요. 자, 그럼 제단은 역시나 대장장이 십오에 영웅 십 가고, 자, 유물은 가면이랑 휘장 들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시작은 갑보 마나로 갑니다. 잘 될까요? 공속이 좀 많이 필요한 친구예요. 자, 앞에 탱커 라인을 굉장히 두텁게 하겠습니다. 좋아요. 근데 그 골드 없어서 이거 될지 모르겠네. 화력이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단 마나번에 누구보다 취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다? 후반 가면 굉장히 개고생을 한다. 마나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캐릭터라서 마나번을 맞으면 그냥 바로 지옥으로 갈 수도 있다. 이거는요, 오십 퍼센트 확률? 아, 다행이다. 탱 라인이 너무 부실해서 지금 걱정이네요. 음, 좋고요. 오케이, 이러면 바로, 아, 이게 마나였으면 상당히 파급적이었는데 마나 육십만 가주면 음, 좋습니다. 이거 이제 릴리 나와야 돼요. 이제 릴리가 안 나오면 좀 피곤해집니다. 이거 이거 뭐 일 인, 일 인플, 이 인플이는 안 돼요. 이거 얘가 몸빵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보셨죠? 아, 이거 배치가 틀렸어요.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 차라리 책 받고 오성? 아니다. 이거는요, 하, 저 릴리가 진짜 정말 얘 빼고 앞에 이탱으로 갑니다. 이제 쟤들 진짜 큰일 났어요. 좋아요. 이제 앞라인 튼튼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건 지팡이를 받아야겠죠? 지팡이 받아주고 마나 충전. 칼은 여기 줍시다. 아, 진짜 마나번 한 틱 차이로 이겼어. 한 틱 차이로. 이거 마나번 너무 하드 카운터인데? 어우, 이제 진짜 죽었어요. 이제 쟤들은 진짜 죽었어. 벌써 킹카포가 두 자루인데 사성이라는 게 지금 굉장히 마음에 걸리지만 그래도 어떻게 안 되나? 좋아요. 앞라인 튼튼. 확장 하나 해주고 받아주는데 이거는요, 최후 앞으로 당기고 이렇게 간다면 이거 배치를 살짝 바꾸겠습니다. 요렇게 해줄게요. 와, 이거 사성 못 가는 게 너무 억울하네. 템은 정말 좋은데 지금 오성, 아, 오성. 빨리 오성 가야 됩니다. 오성. 이게 지금 사성으로 뭐한 짓이야. 음, 보고 빠른. 좋아요. 오성만 가면 됩니다. 오성만. 아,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야. 아, 죽으면 좀 억울한데? 지금 꽤 많이 실패했거든요? 근데 화력이 너무 좋아요. 장비빨입니다. 장비빨. 이것이 바로 템빨. 이거 너무 아슬아슬한데.
또 가보자. 보여줘 템빨. 보여줘 템빨. 책. 지금은 무조건 책이에요. 지금은. 오성 같고요. 이거 누가 보면 영웅의 제단인지 의심하겠다. 이제 <laughs> 템이 너무 안 좋아서, 아, 템이래. 성이 너무 낮아요. 자, 십오 라운드에서 지금 상당히 많이 실패했어요. 십오 라운드 넉백을 맞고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깨지는 모습을 봤는데 이번에도 느낌이 조금 안 좋긴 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뚫어내나요? 아, 녹았어요. 지금까지 검은 혼의 사역자 카나크 플레이를 해봤는데 어, 이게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애매하기도 하네요. 생각보다 굉장한 딜을 가졌고요. 그리고 그에 반해 굉장히 약한 몸을 가졌습니다. 현재 챕터 구 빙결, 챕터 십 마나번, 이제 이쪽으로는 굉장한 하드 카운터 능력치를 가졌고요. 그렇다고 챕터 팔에서 골작이 빠르지도 않습니다. 현재 습격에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고요. 습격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 사용한다면 굉장히 훌륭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